촉구하는 얼차려 사건과 관련해서 설문 폐기 의혹을 받고 있는 군 당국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생명이 벼랑 끝에 내몰렸는데 안심하라는 말만 반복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해결하십시오. 윤석열 정부의 무책임한 정책 추진으로 촉발된 의정 갈등이 의료 붕괴 사태로 치닫고 있습니다. 더욱이 붕괴 위기의 의료 현장을 버텨온 간호 인력마저 의료 현장을 떠나겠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더 늦기 전에 의료 대란의 대책을 내놓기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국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의료 마비가 중앙보훈병원 등 국가 기관 의료까지 번진 가운데 보건의료마저, 의료노조마저 사흘 뒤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대책 없이 의료 대란의 고통과 정책 실패의 책임을 현장 노동자들에게 전가해온 결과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윤석열 정부는 움직일 줄 모릅니다. 의료 붕괴가 목전인데 필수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공허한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의사도 간호사도 병원을 떠나는데 무슨 수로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는 말입니까? 박민수 차관의 말처럼 전세기를 내서라도 환자를 실어 날라서 치료하겠다, 이런 말입니까? 하나, 하나만한 말만 되풀이한다고 사태가 해결되겠습니까? 이제 대통령이 나서서 결지, 결자 해지해야 할 시간입니다. 대통령의 아집으로 시작된 의정 갈등이 벌써 칠 개월째입니다. 장기간의 의료 공백 속에 코로나십구마저 확산되고 있는데 남은 의료진들은 번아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국민도 현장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이 위협받고 있는데 강 건너 불구경하듯 고집만 부리는 대통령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 생명을 지킬 의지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고집을 내려놓고 의료 대란 해결을 위한 대책을 내놓기 바랍니다. 네, 다음입니다. 순직 해병 사건은 수사 외압으로 덮고 얼차려 사건은 설문 폐기로 덮는 은폐 정권입니다. 군이 얼차려 훈련병 사망 사건과 관련한 설문 결과를 은폐하고 답변지를 전량 폐기했다고 합니다. 순직 해병 사건부터 얼차려 사건까지 군에서 사고만 나면 덮고 숨기기에 바쁜 윤석열 정부의 행태를 규탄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육군 십이 사단은 지난 오월 훈련병 사망 사건 사흘 뒤 기수 전체 설문조사를 실시하고도 핵심 내용을 은폐했다고 합니다. 얼차려와 관련한 훈련병 답변을 모두 삭제한 채 결과를 보고하고 답변지 원본은 아예 파기해버린 것입니다. 답변 삭제는 수사 중인 사안이어서, 답변지 폐기는 신상 노출 우려가 있어서라고 하지만 납득할 수 없습니다. 수사 중인 사안이라고 답변을 삭제할 거면 애초에 설문은 왜 한 것입니까? 답변지를 보존하면서 신상도 보호하는 게 당연한 상식입니다. 이런 엉터리 해명은 군이 조직적으로 사건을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만 키울 뿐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훈련병들의 생생한 증언이 담긴 답변지를 왜 폐기한단 말입니까? 가혹행위와 인권 침해 진상을 규명할 기초자료를 서둘러 폐기한 건 명백한 사건 은폐 시도입니다. 순직해병 사건 등 연이은 사망사고로 군에 대한 국민 불신이 깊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신뢰를 회복하기는커녕 수사 외압과 사건 은폐로 불신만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군이 나라를 제대로 지킬 리도 만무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군은 이제라도 사건의 진상을 국민 앞에 내놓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